사십 년이라는 시간은 사람을 얼마나 변하게 할까요?
Congratulations, you finally made it.
머리는 희끗해지고 주름은 깊어졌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 긴 세월 동안에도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Yes, cheers to you.
육십 대 초반의 한 남성이 고등학교 동창회 자리에 앉아 있었죠. 웃음소리가 가득한 식당 안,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 추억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어요. 한 남자가 다가와 그의 머리 위로 소주를 붓기 시작했습니다. 찰랑찰랑 술이 머리카락을 타고 얼굴로 흘러내렸죠. 주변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어요. 모두가 숨을 죽인 채 그 순간을 지켜봤습니다. 사십 년 전 그 교실에서 똑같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우유였죠. 그리고 그때 그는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달랐어요. 남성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사십 년 동안 삭혀온 무언가가 담겨 있었죠. 도대체 그는 무슨 말을 했을까요? 그리고 그 한마디가 어떻게 가해자를 평생 후회하게 만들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예순셋이 된 평범한 남자입니다. 작은 회사에서 삼십 년 넘게 일하다 정년퇴직을 했고요. 지금은 아내와 둘이 조용히 살아가고 있죠. 별다를 것 없는 인생이에요. 크게 성공한 것도 실패한 것도 없는 그저 그런 삶. 그런데 한 달 전 제 인생에서 가장 오래된 상처와 다시 마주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상처를 제 방식으로 치유할 기회를 얻었어요. 이 이야기를 하려면 사십 년 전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던 그때로 말이죠. 학창 시절의 상처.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 저는 서울의 한 남자 고등학교에 다녔습니다. 공부를 특별히 잘하는 것도 아니었고 운동을 잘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키도 작았고 말수도 적었죠. 그냥 눈에 띄지 않는 조용한 학생이었습니다. 그런 제게 학교 생활은 매일매일이 전쟁터였어요. 특히 같은 반에 있던 민수 때문이었죠. 민수는 전형적인 일진이었습니다. 덩치도 크고 싸움도 잘했어요. 선생님들도 그를 건드리기 꺼려했죠. 그런 민수가 왜 하필 저를 타깃으로 삼았는지는 지금도 잘 모르겠어요. 아마 제가 만만해 보였나 봅니다. 오늘은 괜찮겠지. 매일 아침 교실 문을 열 때마다 속으로 이렇게 되뇌었어요. 하지만 기대는 번번이 무너졌죠. 민수는 제 책을 찢었고 운동화를 화장실 변기에 집어넣었으며 급식 먹을 때면 제 밥그릇에 침을 뱉기도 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이 학년 여름이었어요. 점심시간에 우유를 마시고 있는데 민수가 다가왔죠. 야, 너 오늘 기분 좋아 보이네? 응, 그냥 그래. 저는 고개를 숙인 채 작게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민수가 제 손에서 우유를 빼앗더니 제 머리 위로 부어버렸어요. 얘들아, 봐봐. 우유 샤워다. 하얀 우유가 머리카락을 타고 얼굴로 흘러내렸습니다. 교실이 웃음바다가 됐죠. 몇몇 아이들은 배를 잡고 웃었고 대부분은 그냥 외면했어요. 아무도 저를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왜 나한테만 이러는 거야? 왜? 그날 화장실에서 혼자 옷을 털며 울었습니다. 부끄러웠고 분했고 무기력했어요. 부모님께 말씀드릴까도 생각했지만 용기가 나지 않았죠. 남자애가 그런 걸 가지고 뭘 그러냐는 소리를 들을 것 같았거든요. 결국 저는 참았습니다. 아니, 참는 게 아니라 그냥 견뎠다는 표현이 맞겠네요. 졸업할 때까지 이 년을 더 그렇게 버텼어요. 민수의 괴롭힘은 졸업식 날까지 이어졌습니다. 졸업 후 저는 다시는 그 친구들을 만나지 않았죠. 에스엔에스도 하지 않았고 동창회 연락이 와도 무시했어요. 다신 보지 말자. 그 시절은 잊자. 사십 년 가까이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민수라는 이름도 그 시절의 기억도 마음 깊숙한 곳에 묻어두었죠. 하지만 상처는 사라지지 않았어요. 가끔 회사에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마다, 누군가에게 무시당한다고 느낄 때마다 그때 그 교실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죠. 나는 왜 그때 아무 말도 못했을까? 그렇게 사십 년이 흘렀습니다. 사십 년 만에 연락. 한 달 전이었어요. 집에서 티비를 보고 있는데 휴대폰에 카카오톡 알림이 떴습니다. 모르는 번호였죠. 메시지를 열어보니 고등학교 동창회 준비 단체방 초대였어요. 동창회? 저는 지난 사십 년간 단 한 번도 동창회에 참석한 적이 없었습니다. 초대가 와도 항상 거절했죠. 이번에도 나갈까 했는데 문득 궁금해졌어요. 그 친구들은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 그리고 민수는 어떻게 됐을까? 단체방에 들어가 보니 참석자 명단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이름을 하나하나 읽어내려가는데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그리고 그 이름이 보였죠. 민수, 역시 오는구나. 순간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만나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동시에 묘한 감정도 들었죠. 사십 년이 지난 지금 그는 어떤 사람이 됐을까? 혹시 저한테 사과라도 할까? 아니면 그때 일을 기억이나 할까? 며칠을 고민했습니다. 아내에게도 이야기했어요. 여보, 고등학교 동창회 초대가 왔는데 어떡할까? 가보지 그래요? 사십 년 만인데 한 번쯤 얼굴 보는 것도 좋잖아요. 근데 그때 날 괴롭히던 애도 온대. 그게 벌써 몇 년 전인데요. 이제 다들 환갑 넘긴 어른들이에요. 달라졌을 거예요. 아내의 말이 맞았습니다. 세월이 흘렀으니 사람들도 성숙해졌겠죠. 저도 이제 예순이 넘은 어른인데 과거에만 매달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 가보자. 이제는 괜찮을 거야. 저는 참석 의사를 밝혔습니다. 단체방에 참석하겠습니다라고 짧게 남겼죠. 그리고 동창회 날짜가 다가왔어요. 이 주 후 토요일 저녁 육 시 강남의 한 고깃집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동창회 전날 밤 잠이 오지 않았어요. 내일 민수를 만나면 뭐라고 해야 할까? 그냥 모른 척 지나갈까? 아니면 먼저 인사라도 할까? 별거 아니야. 그냥 밥 먹고 오는 거지 뭐. 스스로를 다독이며 겨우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이 됐죠. 저는 평소보다 옷도 신경 써서 입었어요. 깔끔한 셔츠에 면바지, 오랜만에 구두도 닦았습니다. 거울을 보니 희끗희끗한 머리에 육십 대 남자가 서 있었죠. 많이 늙었네. 쓸쓸한 미소를 지으며 집을 나섰습니다. 재회의 설렘. 강남역 근처 고깃집에 도착하니 벌써 몇몇 친구들이 와 있었어요. 사십 년 만에 보는 얼굴들이었죠. 처음엔 서로 못 알아봤습니다. 야, 너 성진이지? 어? 너 재욱이야? 맞아. 와, 몇 년 만이야. 사십 년 만이지, 뭐. 어색하게 악수를 나눴어요. 재욱이는 제법 배가 나왔고 머리는 거의 다 벗겨져 있었죠. 저나 비슷해 보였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친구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어요. 스무 명쯤 모였을까요? 다들 각자의 삶을 살아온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누구는 사업에 성공했다고 자랑했고 누구는 자식 이야기를 늘어놨죠. 저는 조용히 듣고만 있었어요. 옛날처럼 말수가 적었습니다. 그런데 민수는 보이지 않았어요. 안 오나? 명단에는 있었는데. 솔직히 마음 한편으로는 안도감도 들었어요. 이대로 안 오면 편하게 밥 먹고 갈 수 있을 테니까요. 그렇게 삼십 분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식당 문이 열리며 한 남자가 들어왔죠. 민수였습니다. 사십 년 만에 보는 민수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예전처럼 건장한 체격은 온데간데 없었고 볼은 축 처지고 배는 불룩했죠. 머리도 반쯤 벗겨졌어요. 하지만 그 표정만큼은 여전했습니다. 여전히 건방지고 세상을 우습게 보는 듯한 눈빛. 야, 다들 왔네. 미안, 늦었어. 민수는 큰 소리로 인사하며 자리에 앉았어요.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다가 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어? 성진이 너도 왔어? 응, 왔어. 민수는 빙긋 웃으며 손을 흔들었어요. 마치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저는 어색하게 고개만 끄덕였죠. 기억을 못하나? 아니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건가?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하지만 분위기를 망치고 싶지 않았어요. 그냥 조용히 고기나 먹고 가자고 생각했죠. 술이 돌기 시작하면서 분위기가 점점 들떴습니다. 옛날 이야기가 쏟아져 나왔어요. 수학여행 때 담배 피우다 걸린 이야기, 짝사랑했던 여학생 이야기, 선생님 흉내 내던 이야기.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죠. 저도 조금씩 마음이 풀렸어요. 소주를 몇 잔 마시니 긴장이 풀렸습니다. 옆자리에 앉은 재욱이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죠. 성진아, 너 요즘 뭐해? 나 작년에 퇴직했어. 이제 그냥 놀지 뭐. 부럽다. 나는 아직 일해야 돼. 그렇게 평화로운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어요. 머리에 소주를 부은 순간 민수가 비틀거리며 일어났습니다. 제법 취한 모양이었어요. 그리고 소주병을 들고 이쪽으로 걸어왔죠. 설마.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민수는 제 옆에 섰습니다. 그리고 웃으며 말했죠. 성진아, 우리 한잔할까? 어, 그래. 저는 잔을 들었습니다. 민수가 소주를 따라주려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 순간 민수가 소주병을 제 머리 위로 기울였습니다. 찰랑찰랑. 차가운 소주가 머리카락을 적시며 얼굴로 흘러내렸어요. 순간 모든 게 멈췄습니다. 주변의 웃음소리가 사라졌고 시간이 정지한 것 같았죠. 야, 성진아. 옛날 생각나지? 하하. 민수의 웃음소리가 귓가에 울렸습니다. 그리고 몇몇 친구들의 어색한 웃음도 들렸어요. 야, 민수야, 그만해. 뭐야, 장난인데 뭘. 장난. 사십 년 전에도 그랬죠.
그때도 장난이었어요. 우유를 머리에 부을 때도, 책을 찢을 때도, 운동화를 변기에 넣을 때도 전부 장난이었습니다. 소주가 눈에 들어가 따가웠어요. 셔츠가 흠뻑 젖었죠. 주변 사람들이 휴지를 건넸지만 저는 받지 않았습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어요. 또 이러는구나. 사십 년이 지났는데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고 동시에 허탈함도 밀려왔어요. 사람은 정말 변하지 않는구나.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나이를 먹어도 본성은 그대로구나. 민수는 여전히 헤헤 웃으며 자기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마치 아주 재미있는 장난을 한 것처럼. 주변 친구들은 어색한 표정으로 눈을 피했죠. 아무도 민수를 말리지 않았어요. 사십 년 전처럼 아무도 저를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사십 년 전처럼 이대로 또 참을 건가? 그때처럼. 혼잣말이 머릿속에 울렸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일어나서 나가버릴까 아니면 소주병을 집어 던질까 온갖 생각이 스쳤죠. 그런데 문득 깨달았습니다. 아니야. 이번엔 다르게 하자. 폭력으로 갚는 건 의미가 없어요. 그냥 도망치는 것도 해결책이 아니죠. 저는 천천히 숨을 고르며 마음을 가라앉혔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어요. 제대로 말해주자. 내가 느낀 걸, 사십 년 동안 삭혔던 걸 전부. 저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참지 않는 선택. 일어서는 순간 식당 안이 조용해졌어요. 모두가 저를 쳐다봤죠. 저는 젖은 머리를 손으로 쓸어 넘기며 민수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뭐야, 성진아, 왜 그래? 민수는 여전히 웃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웃음 뒤에 살짝 당황한 기색이 보였습니다. 저는 침착하게 입을 열었어요. 민수야, 너 기억나니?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내 머리에 우유 부었던 거. 어? 그랬나? 하, 기억 안 나는데? 나는 기억해. 아주 선명하게. 목소리가 떨리지 않도록 애썼습니다. 주변 친구들이 숨을 죽이고 지켜봤어요. 그날 너는 내 머리에 우유를 부으면서 우유 샤워라고 놀렸지. 교실 애들이 다 웃었어. 너도 웃었고. 야, 그건 장난이었잖아. 응, 장난이었겠지. 너한텐. 근데 나한텐 아니었어. 저는 한 걸음 더 다가갔습니다. 그날 이후로 나는 매일 아침 학교 가는 게 무서웠어.
교실 문을 열 때마다 오늘은 또 무슨 일을 당할까 겁났지. 점심시간마다 밥 먹는 게 두려웠고 쉬는 시간마다 화장실 가는 것도 조심스러웠어. 민수의 얼굴에서 웃음이 사라졌습니다. 졸업하고 사십 년 동안 나는 단 한 번도 동창회에 오지 않았어. 왜인지 알아? 너 때문이야. 너를 다시 보고 싶지 않았거든. 성진아, 그건 오늘 여기 온 건 용기를 냈기 때문이야. 사십 년이나 지났으니 너도 변했을 거라고 생각했어. 사람은 나이 들면 성숙해진다고, 철이 든다고 믿었지. 저는 민수의 눈을 똑바로 봤습니다. 근데 너는 전혀 변하지 않았더라. 사십 년 전 그 모습 그대로야. 식당이 정말 조용해졌어요. 에어컨 돌아가는 소리만 희미하게 들렸죠. 이제 다 말하자. 사십 년 동안 하지 못했던 말을. 저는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너는 그게 재미있었겠지. 장난이었겠지. 근데 나한텐 학창시절 내내 지워지지 않는 상처였어. 회사에서 누가 날 무시하면 그때 내 얼굴이 떠올랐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아무 말 못하는 내 모습이 너무 싫었어. 목소리가 점점 떨렸습니다. 하지만 멈추지 않았어요. 오늘 내가 내 머리에 소주를 부었을 때 처음엔 또 당했구나 싶었어. 또 참아야 하나 싶었지. 근데 이번엔 참지 않기로 했어. 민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인 채 서 있었죠. 난 너한테 복수하고 싶지 않아. 때리고 싶지도 않고 다만 이것만은 알아줬으면 해. 저는 천천히 말을 이었습니다. 내가 한 장난들이 한 사람의 인생에 얼마나 깊은 상처를 남기는지, 사십 년이 지나도 지워지지 않는다는 걸. 그리고 잠시 숨을 고르고 마지막 말을 꺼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오늘 너를 용서하기로 했어. 진심 어린대면 용서한다고? 민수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당혹감이 가득했어요. 응, 용서해. 내가 미안하다고 하든 안 하든 상관없이. 왜? 나를 위해서야. 저는 작게 웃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너에 대한 분노를 안고 사는 게 너무 힘들었거든. 그 감정이 날 갉아먹더라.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다 내려놓기로 했어. 민수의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그리고 그의 눈에 눈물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성진아, 나, 정말. 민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육십 대 중년 남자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죠. 미안해. 진짜 미안해. 민수는 그 자리에서 절을 했습니다. 깊고 진심 어린 절이었어요. 나는, 나는 정말 몰랐어. 내가 그렇게까지 힘들었는지. 그냥, 그냥 장난인 줄만 알았어. 알아. 너는 몰랐겠지. 아니야, 몰랐다는 게 변명이 안 돼. 나는, 나는 진짜 나쁜 놈이었어. 민수는 계속 울었습니다. 주변 친구들도 눈시울을 붉혔어요. 누군가는 고개를 숙였고 누군가는 휴지로 눈을 닦았죠. 저도 눈물이 났습니다. 사십 년 동안 꾹꾹 눌러 담아뒀던 감정이 터져나왔어요. 성진아, 나 어떻게 하면 될까? 어떻게 해야 내가 진짜 날 용서할 수 있을까? 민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이미 용서했어. 방금 말했잖아. 근데 용서는 너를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위한 거야. 나는 더 이상 사십 년 전 그 교실에 갇혀 있고 싶지 않아. 그 상처에서 자유로워지고 싶어. 저는 민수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넌 내 인생을 살아. 그리고 앞으로는 다른 사람한테 상처 주지 마. 그게 내가 바라는 전부야. 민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계속 눈물을 흘렸어요. 그 모습을 보니 묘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복수를 한 것도 아닌데 왠지 모를 후련함이 밀려왔어요. 이게 진짜 복수구나. 그를 때리거나 욕하는 게 아니라 당당하게 맞서서 제 아픔을 말하고 그럼에도 용서하는 것. 그게 진정한 승리였습니다. 주변 친구들이 하나둘 다가왔어요. 성진아, 우리도 미안해. 그때 너 도와주지 못해서. 나도 옆에서 보기만 했어. 정말 미안해. 친구들도 사과했습니다. 저는 괜찮다고 다 지난 일이라고 말했죠. 그날 밤 동창회는 그렇게 끝났어요. 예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뿌듯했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택시 안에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민수에게서 온 문자였어요. 성진아, 오늘 정말 고마워. 그리고 미안해. 내 덕분에 내가 얼마나 나쁜 짓을 했는지 깨달았어. 앞으로 잘 살게. 너도 건강해. 저는 답장을 보냈습니다.
응, 너도 건강해. 잘 살아. 그리고 창밖을 바라봤죠. 밤하늘에 별이 보였습니다. 용서와 자유. 집에 도착했을 때 아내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떻게 됐어요? 재미있었어요? 응, 재미있었어. 저는 아내에게 오늘 있었던 일을 전부 이야기했습니다. 민수가 소주를 부었던 것, 제가 용서를 선언한 것, 민수가 눈물을 흘리며 사과한 것까지. 아내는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잘했어요. 정말 잘했어요. 응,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깊이 잠들었습니다. 악몽도 없었고 중간에 깨지도 않았어요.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편안한 잠이었죠. 다음 날 아침 거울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야 진짜 자유로워졌구나. 사십 년 동안 저를 짓눌렀던 무게가 사라졌어요. 민수에 대한 분노도, 과거에 대한 원망도, 제 자신에 대한 자책도 모두 내려놓았습니다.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게 아니었어요. 저 자신을 위한 거였죠. 그 상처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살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며칠 후 또 다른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성진아, 그날 너 정말 멋있었어. 나도 용기를 얻었어. 무슨 용기? 나도 과거에 억울했던 일이 있었거든. 그냥 묻고 살았는데 너 보고 나도 정리해야겠다 싶었어. 그 말을 듣고 뿌듯했습니다. 제 이야기가 다른 사람에게도 힘이 된다니. 지금 저는 평온하게 살고 있어요. 아내와 함께 산책도 하고 손주들 돌보며 여유롭게 지내죠. 가끔 고등학교 동창들과도 연락하고요. 민수와도 한 달에 한 번쯤 문자를 주고받습니다. 친하게 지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안부는 묻죠. 어제 민수에게서 이런 문자가 왔어요. 성진아, 요즘 봉사활동 시작했어. 청소년 상담 자원봉사. 내가 했던 짓을 다른 애들은 안 했으면 좋겠어서. 저는 답장을 보냈습니다. 잘하고 있네. 응원할게. 사람은 변할 수 있습니다. 사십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어떤 계기가 필요할 수도 있지만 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상처도 치유될 수 있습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용기를 내면 가능하죠. 저는 사십 년 만에 그 상처와 마주했고 제 방식으로 치유했습니다. 폭력이 아닌 용서로, 회피가 아닌 직면으로. 그게 제가 민수에게 한 진짜 복수였어요. 그를 평생 후회하게 만든 건 주먹이 아니라 용서였습니다. 지금 이 순간 저는 자유롭습니다.
과거에 묶이지 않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죠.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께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혹시 여러분도 오래된 상처를 안고 살고 계신가요? 용서하기 어려운 사람이 있나요? 용서는 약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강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선택이에요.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위한 거예요. 그 무거운 짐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지는 것. 저는 육십이 넘어서야 깨달았지만 여러분은 더 빨리 자유로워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어요. 하지만 과거를 대하는 태도는 바꿀 수 있죠. 저는 사십 년 만에 제 과거와 화해했습니다. 그리고 이제야 진짜 인생을 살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세요. 그리고 자유로워지세요. 저처럼.